음식감으로는 달걀 2알, 파 1대, 소금 2g, 기름 20g을 준비합니다. 파는 채친 것처럼 어썰어 넣습니다. 달걀을 까서 그릇에 담고 소금을 둔 다음 젓가락으로 고루 저어 풀어줍니다. 여기에 썬 파를 두어 역시 고루 섞이게 저어줍니다. 준비가 되면 볶음판에 기름을 두르고 고루 퍼지게 합니다. 그래야 달걀이 눌어붙지 않고 모양이 고와집니다. 어느 정도 기름이 가열되면 풀어놓은 달걀을 넣습니다. 달걀이 익기 시작하면 재빨리 젓가락으로 휘저어주면서 모양을 잡습니다. 다음 볶음판을 들어 손잡이를 힘있게 쳐주면서 달걀이 타원형으로 말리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누구나 좋아하는 맛있고 만들기도 쉬운 달걀말이가 됩니다.